최근 필리핀 누리꾼 사이에서 캔슬 코리아라는 해시태그를 통한 반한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필리핀계 미국인 인플루언서 벨라포치가 틱톡에 공개한 영상에서 욱일기 모습을 한 문신을 공유한 것인데요. 이에 대한 국내 누리꾼의 지적의 정도가 심해지자 필리핀 누리꾼들이 응수하며 논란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이에 관한 현재까지의 자세한 상황을 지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벨라포치는 틱톡과 인스타그램의 소셜미디어 스타입니다. 틱톡에서 춤을 추며 팔을 드는 과정에서 욱일기를 연상시키는 문신이 공개되어 이를 본 국내 누리꾼들이 불쾌하다며 비판을 했는데요. 논란이 일자 포치는 지난 6일 자신의 트위터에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6개월 전 올린 16개의 광선이 있는 붉은 태양 문신과 관련해 한국인들에게 사과드린다. 그때는 역사적인 의미를 몰랐지만 그 뜻을 알게 된 후 문신을 가렸고 커버업을 위한 일정을 잡았다. 라면서 제대로 알아보지 않은 점에 대해 부끄럽게 생각한다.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라고 하였습니다. 벨라포치는 틱톡에도 내 문신이 불쾌하셨다면 사과드린다. 한국을 좋아한다. 용서해달라는 글이 담긴 영상을 업로드하였습니다. 이러한 사과에도 불구하고 일부 국내 누리꾼들의 도가 지나친 비난을 이어갔는데요. 인종차별적인 발언인 가난한 나라 배우지 못하고 키 작은 사람들 후진국이라며 논란을 증폭시켰습니다. 그러자 이에 필리핀 누리꾼들이 상당히 화가 나 캔슬 코리아라는 해시태그를 남기며 인종차별적 댓글을 비난하며 반한 운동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벨라포치도 지난 9일 트위터를 통해 나를 욕하는 건 괜찮지만 필리핀 사람들을 공격하고 놀리는 것은 참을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한 필리핀 네티즌은 자신의 가족이 참전 용사로 한국에게 도움을 준 것을 상기시키며 한국은 일본에게 식민 지배 당한 역사를 기억하면서 필리핀이 도움을 줬던 역사는 기억하지 않는다며 6.25 참전 용사임을 증명하는 인증샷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필리핀은 6.25 전쟁 당시 7,420명이 참전해 112명이 전사했고 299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K콘텐츠의 팬이라는 누리꾼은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 언행을 참을 수 없다. 가요와 웹툰 드라마 등 한국 문화가 좋아했지만 배신감을 느꼈다. 라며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빌보드를 점령한 BTS의 2018년 뉴욕에 있는 유엔 본부 연설을 거론하며 인종차별을 하지 말라는 그들의 말은 자신의 더러운 사상을 숨기기 위한 궤변이었다고까지 비판했습니다. 이외에도 Apologize to Filipinos, Apologize Korea 같은 해시태그가 연이어 달리며 반한 해시태그를 붙인 글은 9일에만 35만 건 이상 올라왔고 10일에도 20만 건이 넘었습니다.
이뿐 아니라 필리핀의 국민적인 영웅 파퀴아오의 사진을 해시태그하며 뼈가 부러지는 아픔에 비유하기도 하였습니다. 파장이 커지자 필리핀 현지 언론들도 이번 사건을 비중이 있게 다루며 한국인들의 인종차별적 태도에 대해 실망하는 분위기가 확산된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황이 악화되자 국내 일각에서는 미안해요 필리핀이라는 해시태그를 달고 국내 일부 누리꾼들의 경솔한 발언에 사과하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욱일기에 대해 잘 몰랐던 부분만 따끔하게 얘기하면 될 것을 너무 감정적으로 대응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